오늘 벤치프레스와 데드리프트 그리고 바벨 컬을 조금 했습니다. 어, 바벨 컬 같은 경우에 평소에 거의 하지 않는데 어, 가끔 생각날 때 조금씩 하는 편입니다. 벤치프레스는 느낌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. 어, 요즘에 무게 받는 감, 이게 절대적인 중량이 꽤 올라갔을 경우에, 그리고 나의 한계에 어느 정도 가까운 무게에 갔을 때 아주 작은 차이로 어, 그 차이가 꽤 커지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아주 조금 큐를 다르게 줬을 뿐인데 어, 무게가 훨씬 무겁게 느껴진다든가 뭐 그런 게 좀 큰 것 같습니다. 제가 운동을 하면 할수록 이런 거에 대한 해결책은 어, 어느 정도인 고중량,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어, 백육십에서 백칠십 사이의 싱글을 어느 정도 빈도를 자주 갖고 가서 어, 내 나의 자세를 점검도 해보고 무게 받는 이런 테크닉도 더 길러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게 어, 저도 백사십으로 벤치할 때랑 또 백칠십으로 벤치할 때 어, 겨우 삼십 킬로그램 차이밖에 안 나는 것 같지만 무게를 받는 어, 이 자세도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느껴지는 알피이가 백사십에서 굉장히 가볍게 느껴지는 방법으로 내렸다고 하더라도 그 방법으로 백칠십으로 했을 때는 좀 더 무겁게 느껴지는 경우도 있고, 그래서 여러분들도 주의를 해야 될 게 어, 어느 정도 중량이 올라가고 이게 중량마다 자세가 그리고 조금은 큐가 달라질 수도 있다라고 어, 생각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스쿼트를 할 때는 어, 그냥 크게 무릎이랑 고관절 이 두 가지만 생각을 하는 편이고, 어, 그 나머지는 알아서 몸이 알아서 맞춰지게 갈 수 있도록 하는 편입니다. 만약에 벤치프레스 같은 경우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무 디테일하게 큐를 생각하고 가면은 중량이 올라가 버리면은 어, 당황을 해서 제대로 힘을 못 쓰는 경우가 생기곤 합니다. 그래서 그럴 때는 좀 더 큰 틀을 놓고 자세를, 나만의 큐를 정해서 어, 운동을 수행하시는 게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Back-off 세트는 그냥 어, 별 생각 없이 진행을 했고, 저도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, 그러니까 어떻게 받아야 돼, 받아야지 더 정확한 자세다라는 건 알고 있지만 가끔씩은 그냥 별 생각 없이 할 때가 있습니다. 그 정신적으로도 그게 좀 더 편안하고 약간 놀듯이 그렇게 하더라도 해당 패턴의 운동이 되기는 하기 때문에 항상 어, 완벽한 자세를 추구하는 건 아닙니다. 근데 내가 이렇게 하려고 한다면 어떻게 했을 때 내가 완벽한 자세를 할 수 있는지 그런 거는 본인들이 알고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하는 것과 그냥 하는 것과는 좀 <clears throat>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어서 데드리프트를 진행했고, 어, 오늘 구독자분께서 상의 탈의를 하고, 어, 데드리프트를 할 때 등의 모습을 보여달라고 하셔서 한 백팔십 정도부터는 상의 탈의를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보시면은 아주 또 디테일하게 셋업이 달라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약간은 타이트함을 갖고 갔다가 몸을 낮췄다가 그 다음에 걸어주고 그 다음에 출발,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는데 현재까지 이 느낌은, 어, 나쁘지는 않은데 좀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이거보다 더 앉았다가 일어나는 스타일로 하는 게, 어, 그 알피를 만든, 이름이 정확히 생각을 안 나는데 뭐 마이크 턱셔론가? 그 사람이 하는 데드리프트 세팅이 약간 앉았다가 다시 일어나면서 세팅을 하는데 그 느낌을 약간은 살려보려고 했는데 느낌이 크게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. 데드리프트를 이백 십, 이거 백팔십인데 그 다음에 이백십까지는 어느 정도 자세가, 어, 뒤에 뒷다리에 걸리게 나왔는데 이백삼십에서는 무게중심이 깨졌습니다. 지금은 괜찮았고 이백삼십일 때는 걸렸다가 앞으로 갑니다. 무게중심 앞으로 갔다 앞다리로 결국 마무리를 하는 이런 모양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끌면은 훨씬 무겁게 끌리기 때문에, 어, 계속 발바닥 전체로 미는 느낌을 배워야 됩니다. 후면을 잘 활성화시켜서 그래야 허리가 잘 버틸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바벨 컬을 진행했고 그냥 고립으로 그냥 자극 위주로만 진행을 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어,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